이게 19,000원.
아니, 알을 다섯 개, 다섯 개, 씨알.
그러니까 그러면 알 5개 소주 한 잔 먹어. <laughs>
게임 한대 한번 옛날에 뭐 나는 게임을 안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운동을 좋아하지 게임을 안 좋아하는데 지금
머나먼 길을 달려 여기에 왔는데 그는
먹고 싶다. 사람이 나온다. 조림 먹을까? 구이 먹을까? 조림 먹을까?
구이 먹을까? 아하, 또 헷갈려, 그자?
아, 조림 먹다.
구이 먹자?
아, 뭐야?
오뎅 국물 있잖아.
뭐 엄마 맘대로. 엄마 먹고 싶은 거 뭐라.
아니, 도루묵을 이 집 거는 바싹 덜 말아. 네.
네. 드디어 입장. 땡. 우리 저기. <laughs> 누나 내가 오늘은 서비스 할게. 한 잔 주시오. 에, 날씨 추울 때 이렇게 오뎅하고 소주 한 잔 먹어도 좋아.
아까 저 물 좀 따라오나 보다.
응. 내가 물 갖고 올게.
응. 치킨 네가 해.
은근 이거 있잖아.
아, 나 그거
나는 이게 감사합니다. 나 이게 은근 맛돌이야. 난 이거 하나 먹겠어. 엄마는 오뎅? 오뎅. 짠.
오뎅 한 꼬치가 1,500원씩이네. 와, 이거 50% 올렸네.
아, 이게 탱글탱글해서 은근 맛돌이야.
여기는 국물이 있으니까. 그러니까. 이게 19,000원.
아니, 알 5개, 5개, 씨알.
그러니까 그러면 알 5개 소주 한 잔 먹어. <laughs>
이러면 우리 소주 한 10병 먹겠다.
어. 어우, 맛있겠다. 짠.
너무 맛있어.
이게 또 소주 안주로 기가 막히잖아.
알이 톡톡 터니까, 야, 이 맛이야.
<laughs> 알 톡톡 터지는 게 이 맛이야? 오늘 알 느낌 있어?
엄마, 이거 어디 상하가 저거 구워줄게. 어디 있을래나?
응. 알을.
또 이거 먹어봐. 여기는 어디? 아, 또 여기는 또 이런 맛으로.
맞아. 진짜 약간 솔직히 여기가 약간 옹기종기 먹는 맛이 있잖아. 근데 여기가 확장되면은 오히려 인기 없어질 거야. 약간 뭔가 옹기종기 추운 겨울에 모여서 오뎅 한 꼬치하고 도루묵구이하고 막 이런 먹는 재미가 있는데 난 알도 맛있지만 이 꼬리살도 맛있어. 생선구이.
아, 나 근데 처음에 알을 딱 먹는데 이래서 너무 맛있어. 톡톡 터지는 게.
톡톡 터지는 즐거움? <laughs> 한 알 한 알 느껴보아. 엄마 약속 지켜. 알 5개 소주 한 잔이야. <laughs>
알았어. 그래서 지금 아껴 먹고 있어.
아껴 먹어. <laughs> 결국 한 판을 더 시켰습니다. 알이 모질라.
지방대들도
어쩔 수 없어.
아,
맛있으니까 더 먹어야지.
AI 공과대랑 대학으로 만드는 게 이제 지방대들, 거점 국립대들 그 조건이래.
어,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조 쓰면 거기서 한 3, 40조는 그 AI 쪽에다가 투자하는
AI 해야 돼?
다시 시작.
걸로.
응? 짠.
짠!
다 왁구가 짜져서 대학들은 뭐 정할 수 있는 게 없대.
맑고 맑은 이슬.
산자부랑
어.
난 이슬만 먹고 사는 여자.
교육부에서 산자부랑 기재부랑 그.
아, 꺽꺽이 너무 귀엽다. 꺽꺽이 잘 자. <laughs> 깍깍아. 깍깍, 깍깍. 깍깍. 귀여워. 깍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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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깍깍.